십자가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혀 달려주신 곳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하면 참으로요 부담스러워요. 짐스러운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은요, 십자가는 우리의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의 희망이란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짐이 아닌 희망이 될 수 있단 말인가? 첫째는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살게 됐기 때문에 희망인 줄 믿습니다. 본문에서 배경을 보면 그 당시 갈라디아 교회에 이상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요, 갈라디아 교회인들한테 미혹을 시킵니다. 그 사람들은요, 유대주의 사상을 가진 기독교인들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되고 반드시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바울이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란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음이라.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율법의 행위에서는 의롭다함을 얻는 육체가 없느니라. 바울은요, 우리의 구원이 율법을 지키는 행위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십자가는 뭡니까? 구원의 희망인 줄 믿습니다. 죄를 짓지 않고 행위를 의롭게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뭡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우리에게 짐을 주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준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예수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희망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요, 용서와 구원을 준 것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다 사는 것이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 자신을 십자가에 함께 못을 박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뭡니까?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 속에 있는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다. 즉 예수님을 믿는 후부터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살아간다고 고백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이겨내셨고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은요, 해결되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나는 할 수 없는 것도 그분의 능력으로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도 그분의 능력으로요 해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십자가를 보면서 희망이 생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주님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짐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희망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통해서 용기를 얻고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